우리가 매일 마주치는 브랜드들, 스타벅스의 커피 한 잔, 애플의 아이폰, 나이키의 운동화. 그저 제품일 뿐인데 왜 사람들은 그것에 감정을 쏟고 정체성을 걸고 때로는 삶의 일부처럼 여기게 되는 걸까요? 브랜드는 단순한 로고가 아닙니다. 그건 약속이고 경험이고 그리고 신뢰입니다. 클레이튼 크리스텐슨은 말합니다. 브랜드는 선택을 단순하게 만들고 혼잡한 세상 속에서 방향을 제시하는 나침반이다. 이번 영상에서는 브랜드가 가진 진짜 힘, 그리고 그 브랜드의 힘을 시장에서 어떻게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를 함께 탐험해 보려 합니다. 기술보다 더 오래 살아남는 것, 디자인보다 더 깊이 스며드는 것, 그게 바로 브랜드의 힘입니다. 이제 브랜드의 본질을 다시 바라보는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수많은 브랜드와 마주합니다. 버튼 하나로 주문하는 커피, 손에 익은 스마트폰, 오래된 단골의 로고가 새겨진 스니커즈, 모든 선택 뒤에는 하나의 공통된 힘이 있습니다. 바로 브랜드입니다. 그렇다면 브랜드는 왜 존재할까요? 왜 사람들은 제품이 아닌 이름을 믿고 기능이 아닌 이미지를 따를까요? 클레이튼 크리스텐슨은 말합니다. 브랜드란 고객의 삶 속에서 반복적으로 신뢰를 받은 약속이다. 그리고 그 약속은 선택의 순간을 단순하게 만든다고요. 브랜드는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기준점이 됩니다. 우리가 처음 가보는 도시에서 스타벅스를 찾는 건 커피 맛 때문만은 아닙니다. 예측 가능한 경험과 익숙한 분위기, 즉 낯선 상황에서의 안도감 때문입니다. 브랜드는 우리 삶에 작은 확신을 줍니다. 익숙함은 신뢰를 만들고 신뢰는 선택을 빠르게 합니다. 그 결과 브랜드는 사람의 무의식 속에 스며들고 언제부터인가 선택의 기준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브랜드는 단순히 반복된 경험의 결과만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의미가 담겨 있어야 합니다. 고객이 자신의 정체성을 투영할 수 있어야 하고 가치를 공유할 수 있어야 하며 감정을 자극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브랜드는 존재합니다. 단순한 이름이나 로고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감정의 다리로서 브랜드는 제품을 넘어 관계를 만들고 관계를 넘어 신념을 전달합니다. 브랜드가 존재하는 이유는 우리의 마음속에 이건 믿을 수 있어 라는 목소리를 심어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그 목소리가 고객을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유일한 이유가 됩니다. 우리는 수많은 선택의 순간을 맞이합니다. 어떤 물건을 살지, 어떤 서비스를 이용할지, 심지어 어떤 사람과 어울릴지도 이 모든 결정에는 브랜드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잘 인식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브랜드는 우리의 무의식 속에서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클레이튼 크리스텐슨은 이야기합니다. 브랜드는 선택의 복잡함을 단순화하는 장치라고요. 사람들은 브랜드를 통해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결정을 만듭니다.
이건 괜찮을 거야. 이건 잘 될 거야. 이 브랜드는 날 실망시키지 않았으니까. 그 순간 브랜드는 신뢰가 됩니다. 그리고 이 신뢰는 한 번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브랜드가 작동하는 진짜 방식은 작은 일관성에서 비롯된 반복적인 경험의 축적입니다. 한 번의 좋은 경험, 두 번의 안정된 결과, 세 번의 기대를 충족시킨 일상. 그렇게 브랜드는 마음속에 자리 잡습니다. 하지만 여기엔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감정입니다. 브랜드는 논리가 아니라 감정으로 작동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느끼는 브랜드를 기억합니다. 친절한 직원, 감각적인 포장, 내 기분을 알아주는 듯한 광고 한 문장. 이 모든 요소가 브랜드의 감정적 기억을 구성합니다. 그리고 감정은 사람을 움직입니다. 논리가 설득한다면 감정은 행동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강한 브랜드는 논리적 설명 없이도 선택되며 감정적 끌림 하나로 경쟁자를 이깁니다. 결국 브랜드는 기억되고 싶은 방식을 설계하는 것이고 느낌을 거래하는 비즈니스입니다. 이 감정의 파동이 세상 속 수많은 브랜드 중 하나를 우리의 선택으로 바꾸는 힘이 됩니다. 브랜드는 그렇게 작동합니다. 보이지 않게 그러나 깊게 느낌이라는 이름의 방식으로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이 가장 아끼는 브랜드는 무엇인가요? 그건 단지 제품의 품질 때문만은 아닐 겁니다. 그 브랜드가 주는 느낌, 그 브랜드를 통해 느꼈던 감정, 그리고 그 브랜드와 쌓아온 시간의 깊이, 이 모든 것이 관계입니다. 브랜드는 결국 관계입니다. 클레이튼 크리스텐슨은 말합니다. 브랜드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약속을 연결해주는 신뢰의 끈이라고. 그리고 그 끈은 오랜 시간, 작은 일들에서 천천히 만들어진다고요. 좋은 브랜드는 고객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고객의 삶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함께 호흡하며 진화합니다. 한번 만족한 고객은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돌아오는 이유는 좋았던 제품이 아니라 좋았던 기억 때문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좋아하게 될 때 그 사람이 해준 말보다 함께 있었던 느낌을 기억하듯이 브랜드 역시 감정을 통해 관계를 맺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브랜드는 사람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정직하게 말하고 실수하면 인정하고 기대에 부응하며 함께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브랜드가 관계라는 말은 브랜드는 고객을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하나의 사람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관계는 단순한 거래가 아니라 정서적 연결로 완성됩니다. 그리고 이 연결은 경쟁자가 쉽게 흉내낼 수 없습니다. 그 어떤 마케팅 기법보다, 그 어떤 가격 경쟁보다 깊은 관계는 훨씬 더 강력한 브랜드의 힘이 됩니다. 브랜드는 결국 사람입니다.
그리고 사람 사이의 관계만이 지속 가능한 브랜드를 만들어냅니다. 시장에서의 경쟁은 숫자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더 좋은 성능, 더 싼 가격, 더 빠른 속도, 이런 기준들이 경쟁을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람들의 선택은 항상 그런 단순한 기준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종종 비슷한 품질과 가격의 제품들 앞에서 왠지 이게 더 좋아 보여라고 말합니다. 그 왠지의 정체가 바로 브랜드입니다. 클레이튼 크리스텐슨은 말합니다. 오늘날의 경쟁은 제품 간의 싸움이 아니라 인지와 인식, 즉 브랜드 간의 전쟁이라고. 같은 기능을 가진 수많은 제품 중에서 사람들이 어떤 것을 고르느냐는 그 제품이 아닌 브랜드가 가진 이미지에 달려 있습니다. 브랜드는 사람들이 어떤 회사를 신뢰할지, 어떤 제품에 더 마음이 끌릴지를 무의식 속에서 결정하게 만드는 기준점입니다. 그래서 브랜드는 단순한 마케팅 도구가 아닙니다. 브랜드는 비즈니스의 본질이자 경쟁 우위 그 자체입니다. 잘 만들어진 브랜드는 가격 경쟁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 사람들은 싸서가 아니라 이 브랜드니까 선택합니다. 또한 브랜드는 진입장벽이 됩니다. 비슷한 제품이 나와도 기존 브랜드가 가진 신뢰와 감정을 대체하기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브랜드는 보이지 않는 자산입니다. 재무제표에는 적히지 않지만 소비자의 마음속에 가장 큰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자산. 그리고 이 자산이야말로 경쟁이 치열한 시대에 기업이 살아남고 성장할 수 있는 핵심이 됩니다. 강한 브랜드는 마케팅보다 앞서고 경쟁보다 멀리 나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브랜드를 전략의 마지막이 아니라 가장 처음에 위치시켜야 합니다. 브랜드는 경쟁의 결과가 아니라 경쟁을 이끄는 시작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브랜드를 볼 수 없습니다. 로고를 보고 떠올리는 건 단순한 도형이 아니라 그 브랜드와 함께했던 경험입니다. 클레이튼 크리스텐슨은 말합니다. 브랜드는 결국 사람이 제품이나 서비스를 통해 느끼는 총체적인 경험의 집합이라고. 어떤 브랜드는 따뜻한 감정을 줍니다. 어떤 브랜드는 믿음을 줍니다. 그리고 어떤 브랜드는 한번 실망한 기억으로 다시는 돌아오지 않게 만듭니다. 이 모든 것이 경험입니다. 브랜드는 말이 아니라 경험으로 만들어집니다. 광고 속 약속이 아무리 훌륭해도 실제 구매 과정이 복잡하고 불편했다면 그 브랜드는 나에게 불친절한 존재로 남습니다. 반대로 작은 감동 하나가 수십 번의 광고보다 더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렇기에 브랜드는 고객 여정의 모든 순간에서 경험을 설계해야 합니다.
처음 검색할 때의 느낌, 사이트를 둘러볼 때의 흐름, 결제할 때의 간편함, 제품을 열었을 때의 기분, 사용 중에 느끼는 안정감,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의 응대 방식, 이 모든 순간들이 브랜드를 구성하는 퍼즐입니다. 하나라도 삐걱거리는 순간이 있다면 전체 브랜드 이미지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브랜드는 사실 좋은 경험을 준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그 경험은 반복될수록 신뢰와 충성도로 바뀝니다. 브랜드를 디자인할 때 색깔이나 슬로건보다 먼저 고객의 여정을 그려보세요. 그 여정 속에서 사람들이 어떤 기분을 느끼길 바라는지, 어떤 기억을 남기고 싶은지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브랜드는 말이 아니라 기억이고 느낌이고 경험입니다. 그리고 그 경험이 좋을수록 브랜드는 단단해집니다. 브랜드란 무엇일까요? 그저 멋진 로고일까요? 혹은 광고에서 반복되는 슬로건일까요? 클레이튼 크리스텐슨은 말합니다. 진정한 브랜드란 사람들에게 우리는 이런 존재입니다 라고 세상에 약속하는 것이고 그 약속을 지켜가는 과정이라고. 브랜드는 곧 약속입니다. 좋은 제품을 만들겠다는 약속, 정직하게 서비스하겠다는 약속, 당신의 시간을 낭비하지 않겠다는 약속, 그리고 이 약속을 꾸준히 지켜내는 힘이 신뢰를 만듭니다. 사람들은 기억합니다. 한 브랜드가 얼마나 진심이었는지를, 작은 문제에도 어떻게 대응했는지를, 고객의 불편함에 얼마나 귀 기울였는지를. 그 모든 사소한 접점들이 결국 한 가지를 결정합니다. 이 브랜드를 다시 찾을 것인가 아닌가. 브랜드는 한 번의 마케팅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반짝이는 유행어나 파격적인 이벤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조용히 꾸준히 성실하게 그 약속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한 번의 정직함이 내일의 신뢰를 만들고 그 신뢰는 5년 뒤, 10년 뒤에도 사람들의 선택을 이끌게 됩니다. 그래서 브랜드는 화려한 포장보다 지켜진 약속이 더 중요합니다. 고객은 늘 말은 듣지만 행동을 믿습니다. 결국 브랜드는 약속이고 그 약속이 누적되어 만들어진 신뢰의 결정체입니다. 당신의 브랜드는 어떤 약속을 하고 있나요? 그리고 그 약속을 매일 지켜가고 있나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개의 브랜드를 마주합니다. 커피 한 잔, 신발 한 켤레, 어떤 앱을 열고 어떤 음악을 고를지 그 모든 선택에는 브랜드가 숨어 있죠. 하지만 진짜 브랜드는 단순한 이름이 아닙니다.
그 이름을 통해 우리가 느꼈던 경험, 감정, 그리고 이 브랜드는 믿을 수 있다는 작은 확신의 총합입니다. The Power of Branding은 말합니다. 브랜드는 약속이고 경험이고 신뢰로 쌓여가는 관계라고요. 우리는 모두 누군가에게 브랜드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이름, 당신의 일, 당신의 말과 행동이 바로 당신만의 브랜드니까요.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브랜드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더 따뜻한 연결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당신과 함께한 시간 잊지 않겠습니다.